역세권 구조 좋은 3룸, 분양가 2억 원 후반대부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윤부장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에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 신축 현장입니다. 12층 99세대로 건축되었고요. 지상층부터 지하 2층까지 자주식 주차 100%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대 내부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발코니 2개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는 26평, 33평형 타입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2대와 공기순환기 기본 옵션이고요. 개방감과 채광이 좋은 4bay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숭의역 걸어서 7분 거리에 있고요. 제2경인고속도로 이용하시기도 좋습니다. 초중고 재래시장, 인하대병원, 홈플러스 식자재 마트까지 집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준수한 오늘의 집입니다. 분양가는 2억 원 후반대부터 있고요. 소득과 신용에 따라서 전액 대출도 가능한 곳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대 내부 크기, 구조, 퀄리티는 어떤지 전실부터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세대 내부 모습입니다. 굉장히 넓은 세대 전실입니다. 자전거도 여기다 세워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우측 템바보드 포인트로 되어 있는 벽 중간에 일괄소등 버튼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쪽 한쪽 면에는 신발장으로 꽉 채워 놓았는데 키 큰 장 신발장 총 6칸의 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전신거울과 선반, 그리고 서랍장과 상단에 수납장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띄움 시공도 굉장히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정리정돈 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넓은 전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단차 시공도 3분의 1 지점 높게 해 놓았는데 신발 신고 벗을 때 편리하게 앉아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서 우측으로 돌게 되면 실내 공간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베이지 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거실과 주방 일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막힘없이 길게 트여 있는 구조라 중간 중앙 공간이 굉장히 넓게 느껴지는 집입니다. 자, 거실 창가 쪽 길이 4,000 정도, 4m 정도 나오고요. 아트월 쪽 길이는 3,800 정도 나오는 사이즈 좋은 거실입니다. 자, 소파 월 같은 경우에도 기역자 소파 5인용 이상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앞에 테이블과 러그 이렇게 놓으시면 굉장히 예쁜 거실로 꾸미시기가 가능합니다. 자, 커튼도 예쁘게 되어 있는데 굉장히 밝은 거실이고, 이쪽 아트 월 보시게 되면 화이트 톤의 심플한 아트 월이지만 굉장히 공간이 넓기 때문에 80인치 TV 같은 거 큰 대형 TV 놓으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소파에서 TV 보시는 그 거리감도 좋기 때문에 큰 TV 어울릴 것 같고요.
거실 천정, 우물형 천정으로 되어 있어요. 단차 시공이 잘 되어 있고 간접 조명과 LED 조명들 넓게 분산된 모습입니다. 자, 조명빛이 굉장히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 순환기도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자, 여름에 에어컨 켜놓고 창문 닫은 상태로 환기도 가능하다는 점 아주 좋고요. 그리고 거실 쪽 view입니다. 거실 통창으로 보이는 view인데 막힘없이 이렇게 트여 있기 때문에 낮에도 view가 좋지만 밤에 야경 또한 멋있을 것 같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에는 이건 창호 이중샤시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상단에 있는 창문은 열 수가 있고 하단은 안전 때문에 고정형으로, 고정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쪽에서 주방 바라본 모습입니다. 주방으로 걸어봐 볼게요. 자, 주방은 기본적으로 디귿자 구조의 편리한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일단 앞쪽에 이렇게 의자를 놓고 식탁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이 공간 여기가 넓기 때문에 위에 조명 3개가 있는데 이 조명, 다이닝 조명 아래에다가 식탁 놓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4인용 식탁까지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가 있고요. 자, 그 옆쪽으로는 비스포크 냉장고 3단 놓기 좋게 키친 핏이 잘 되어 있는데 양문형 냉장고 2대 놓으셔도 됩니다. 자, 콘센트 넉넉하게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옆쪽에 수납장과 위쪽 수납장 추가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상단 하단의 수납 공간 굉장히 여유로운 주방이고, 자, 이렇게 상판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자, 여기 하단에 전자레인지 놓는 곳과 인덕션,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자, 벽 깔끔하게 타일 시공되어 있고 간접 조명도 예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싱크대, 싱크볼 널찍하고 깊게 사이즈 좋게 되어 있고 수전도 깔끔합니다. 자, 주방 옆쪽에 문이 있는데 이곳에 다용도 공간이에요. 발코니가 주방 옆에 있습니다. 자, 주부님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콘센트 수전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고 세탁기하고 건조기 이곳에 놓으시면 될 것 같고, 남는 공간은 수납장을 짜서 식료품 저장 용도로도 괜찮은 공간입니다. 자, 방을 통하지 않고 주방 보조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이죠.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예쁘게 꾸며져 있는 안방인데요. 부부 침대만 이렇게 놓으시고 쓰셔도 됩니다. 자, 남는 공간 굉장히 여유로운데요. 이렇게 여유롭게 쓰시고 이쪽 반대쪽을 보게 되면 아주 넓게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 이 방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옷가지들 충분히 많이 들어갈 수 있고요. 또 손잡이도 심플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거울, 조명 달린 거울이 있고요. 화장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서랍장도 되어 있고 옆에 수납 공간도 있어요. 이렇게 파우더룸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단에도 여기 수납 공간이 양쪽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입니다. 자, 안쪽에 여유 공간에 샤워 부스를 만들어 놔서 씻을 때, 샤워하실 때 문 닫고 씻게 되면 물튀김이나 거품 튀김 없이 깔끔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수전 세트, 코너 선반 되어 있습니다. 자, 문 닫고 씻게 되면 안에는 습식으로 쓰시고 이쪽은 건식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약간의 단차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거울 달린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널찍하게 설치되어 있고 양변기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데 문 닫았다 열었을 때 간섭이 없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안방에도 이렇게 넓진 않지만 이런 추가 공간이 있습니다. 개방감이 좋게 위아래 창으로 되어 있고요. 상단부는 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잔짐 같은 것들 여기 정리하시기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안방 옆쪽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넓어요. 직사각형 구조로 길쭉하게 되어 있는 구조인데 한쪽 벽은 파스텔 톤 포인트 벽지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성인분이 쓰셔도 충분합니다. 안쪽에 침대 놓으시고 그 옆쪽에 협탁, 책상, 남는 공간에 행거도 가능한 넓은 방입니다. 자, 환기창 트여 있고 통풍도 잘 되는 방입니다. 다음은 3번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과 마주보고 있는 방이고요. 자, 이 방 같은 경우에 2번 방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둘째 막내 방으로 쓰기에 괜찮아 보입니다. 침대 놓으실 수 있고요. 작은 책상 놓기에 좋아 보입니다. 자, 식구가 적다고 하면은 이곳에 드레스룸이라든지 컴퓨터방, 서재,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자, 이쪽에 발코니가 추가적으로 있고요. 상단 하단에 이렇게 개방감이 좋은 창문 되어 있고 상단은 개방이 가능합니다. 콘센트하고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이곳에 문이 있는데 문을 열게 되면 이쪽 보일러하고 실외기 이렇게 있는 공간이고요. 루버창이 있기 때문에 열어놓으시기, 비울 때 열어놓으실 수도 있고요. 지금 보일러랑 실외기를 가동했을 때 소음이 들릴 수 있는데 문을 닫아 놓으면 소음도 잘 차단이 됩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자, 안쪽에 욕조가 굉장히 사이즈 크게 시공이 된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대 있고요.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거울 예쁘게 조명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모두 구성이 괜찮습니다. 사이즈 잘 나왔고요. 타일도 고급스럽고 분위기가 괜찮은 욕실입니다.
자, 여기까지 집 내부 보여드렸는데요. 이 가격대에 꽤나 잘 나온 집인 것 같습니다. 거실, 주방도 크게 잘 나왔고 안방에 붙박이장, 파우더룸도 기본인데다 중간방도 넓습니다. 자, 지하철, 버스, 대중교통 잘 되어 있고요. 기계식 주차장이 아닌 자주식 주차 100%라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드는 곳입니다. 최저 가격은 2억 원 후반대부터 있습니다. 자, 이 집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